아트앤토크 오늘은 공성훈 작가님의 작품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풍경화인 것 같은데요. 두 남자가 이 연못을 바라보고 있는데 어떤 대화가 오가는 걸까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왠지 모르는 이 스산한 느낌? 금방이라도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 아닐까, 무슨 일이 일어난 건 아닐까, 저는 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소정 씨는 이 그림 어떻게 보셨어요?
네, 뒤에 오리 보이시나요?
아, 저기요?
네, 작품 제목이 오리와 해병 전우회입니다.
네.
색채라든지 광선, 콘트라스트가 실제보다 과장되게 표현된 기법을 사용했고요. 그래서인지 현실과 비현실 사이에서 기묘한 느낌을 주는 밀도감 깊은 회화 작품입니다.
풍경 자체는 우리 일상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풍경이거든요.
네.
근데 공성훈 작가님의 많은 작품에서도 볼 수 있지만 약간 생경한 느낌, 약간 차가운 느낌, 낯선 느낌까지도 사실 동반하고 있는 풍경이에요. 이 얘기인즉슨 외적으로 형상을 묘사하는 그런 풍경이 아니라 어떤 근원의 문제라든가 실존주의라든가 작가만이 탐구하는 그런 특징들이 녹아있는 풍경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 스산한 느낌을 익숙한 풍경에 담아내는, 또 의미까지 담아내는 오늘의 작가님은 어떤 분이신지 공성훈 작가님 먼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어디서 본 듯한 낯익은 풍경. 하지만 왠지 모를 불안감과 상실감에 휩싸이게 되는 기묘한 작품들. 일반적인 풍경화와는 달리 화면 가득 긴장감이 넘치는 이 작품들은 공성훈 작가의 작품들이다. 현실을 그대로 그리는 듯 하지만 실상은 연출된 풍경을 그려 그 속에 부조리한 사회와 불안정한 삶을 녹여낸 작가 공성훈. 평면 회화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80년대 후반부터 미디어 설치 작품을 해왔던 그는 오랜 시간 특정한 양식에 얽매이지 않는 다양한 실험을 시도했고 90년대 후반 다시 전공인 회화 작업으로 돌아왔다. 그럼에도 여전히 그는 예술을 위한 예술이 아닌 예술에 대한 예술을 끊임없이 고민하는 작가다.
회화의 가장 기본적인 것을 지키면서도 동시대의 정서를 표현해내 관람객에게 신선한 충격을 안겨주는 작가 공성훈. 2013 국립현대미술관 올해의 작가상을 수상하며 또 다른 회화의 지평을 열어가는 그를 아트앤토크에서 만나본다.
네, 공성훈 작가님 나오셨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작가님, 저는 작가님의 약간은 스산한 느낌이 있는 작품을 보면서 어떻게 생기신 분이실까 굉장히 궁금했는데 예상외로 훈남이세요.
네.
<laughs> 부끄러우세요?
네, 네.
네.
아니, 저도 종종 들어요. 뭐 그렇게 편애하는 발언을.
아, 우리 홍 평론가님도 훈남이죠. <laughs> 발음이 안 되네. 예. 주로 작가랑 작품이 굉장히 좀 닮아 있잖아요. 어떤 얘기 많이 들으세요? 좀 안 닮으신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런 얘기 좀 듣긴 했는데, 뭐 일종의 코스프레 하면서 사는 거죠.
네.
뭐. 네.
어떤 코스프레요?
이제 사람이라는 게 이제 여러 가지 측면이 있으니까, 뭐 이제 사실 작가랑 또 이 작품이 어떤 때는 일치하기도 하지만 꼭 일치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그 어떤 자기가 가진 어떤 여러 가지 성격 중에서 작품에 따라서 어떤 걸 좀 더 강조하거나 이럴 때가 있으니까요.
공성훈 작가님은 2013년도에 국립현대미술관의 올해의 작가상 수상하셨어요. 예. 특히나 회화라는 고전적인 장르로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더 기쁘셨을 것 같은데 예상을 좀 하셨었나요?
사실 굉장히 뜻밖이었고요. 사실 그 이제 최종 그 10명의 후보 중에서 4명이 이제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전시를 하는 그런 1차 선정이 되는데, 사실 그 전시하게 되는 4명에 들 거라고도 사실 생각을 못했어요. 왜냐면 이제 요새 회화라는 게 사실 이제 제가 그때도 이제 계속 하던 얘기인데, 우리 미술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비엔날레용 미술과 시장용 미술로 이렇게 좀 크게 양분화되는, 그래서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좀 이렇게 좀 배타적이라 그럴까? 특히나 이제 회화라는 게 아무래도 좀 상품성 위주로 평가가 되다 보니까 미술관에서는 사실 회화 전시를 그렇게 본격적인 회화를 보기가 좀 힘든 상황이었죠. 그래서 사실 저는 이제 뭐 그 4명에 선정되는 건 물론이거니와 전혀 뭐 이렇게 상을 받을 거라고는 사실 예상을 못했어요.
네.
그래서 좀 좀 당황했어요, 사실은. 네.
그래도 좋으셨을 것 같아요.
예.
4명 안에 들었으면 굉장히 권위적인 상인가요? 어떤 상이에요, 홍평론가님?
올해 작가상은 2012년에 처음 제정됐어요. 그러니까 영국으로 치면 이렇게 그 테이트 모던이 수상하는 그 터너 프라이즈라든가 구겐하임에서 하는 미술상도 있어요. 휴고 미술상 이런 거 있는데 내용과 형식에서는 유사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게 원래 1995년에 오늘의 작가전인가? 예, 그것을 오랫동안 하다가 이제 일종의 경쟁 방식을 도입을 해서 이제 2012년부터 시작이 된 건데 정말 우리나라에서 당대 가장 베스트라고 하는 작가들이 후보에 오르죠.
네.
엄정한 심사를 통해서. 네. 근데 회화는 약간 불리한 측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설치나 미디어 영상은 그 시각적 비주얼이 굉장히 강해요.
그쵸.
그래서 회화가 약간 그 불리한 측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2013년에는 공성훈 작가님이 수상을 했죠. 그래서 그 당시에 아, 회화의 복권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네. 그래서 굉장히 그 큰 이슈가 됐다고 봐도 되겠죠. 네.
여기 이제 공성훈 작가님의 작품이 나와 있는데요. 작품을 보면은 작품을 관통하는 어떤 일관된 정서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서를 불안 혹은 불안감이라고 소개를 해도 괜찮을까요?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불안하면은 여러 가지 종류의 불안이 있잖아요.
네.
앞날에 대한 불안감도 있을 거고, 현재에 대한 불만족도 있을 거고, 어떤 불안함을 표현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사실 좀 조금씩 다른데, 예를 들면 이제 저기 개그림 같은 경우에는 저기가 이제 그때 제가 살던 집에 그 작업도 하고 살림도 하던 그 집의 그 마당이죠. 마당이라고 그래야 되나? 콩터라고 그래야 되나? 아무튼 거기에 이제 그 식육용 개들을 이제 어떤 아저씨가 키우던 것들을 그린 거고, 또 뒤에 있는 이제 네온 불빛 보이는 풍경들은 이제 장흥이라는 유원지이자 또 이제 모텔촌이죠.
네.
그런 동네를 그린 거고, 이제 여기는 이제 호수공원의 그 이제 해병전우회와 이제 오리를 그린 건데, 이제 각각의 불안의 내용은 좀 다른데, 이제 언젠가부터 이제 우리 사회에 이제 각자 뭐 조금씩은 다를 수 있겠지만, 뭐 이 세대를 막론하고 또 혹은 이제 어떤 계층을 막론하고 이게 어떤 공통적인 그 정서로 이제 불안 같은 게 좀 작동하지 않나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네.
예.
장흥 시리즈랑 그러면 어떤 시리즈가 출품이 됐던 건가요?
근데 이제 뭐 크게 보면 이제 제가 그 그렸던 이제 그림만으로 따지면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 이제 개 그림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교외 풍경, 그 다음에 조금 더 자연 풍경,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 개 그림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제가 살던 그때 제가 비닐하우스에서 살림을 했는데, 그 이제 그 개들을 그린 거고, 왜냐면 이제 교회 나가면 밤에 돌아다니면 굉장히 그 개들이 많아요.
네.
그 개들, 또 밤 풍경, 그다음에 이제 거기서 제 집 마당에서 조금 더 넓어져서 그 벽제나 장흥이라는, 그러니까 교회라는 데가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좀 서울에 기생하는 그런 변두리 같은 동네니까 그런 동네에 어떤 이렇게 특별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뭐 이제 깜깜하게 지나가다 갑자기 뭐 개고기집이나 이런 식당이 보인다든가 아니면 뭐 갑자기 모텔 불빛이 보인다든가 하는 그 아주 독특한 어떤 풍경들이 있거든요.
네.
뭐 화장터라든가 이런 그 교외 풍경을 그렸었고, 그러다가 이제 뭐 호수공원을 거쳐서 조금 더 자연적으로 좀 더 소재 폭이 좀 넓어지게 된 거죠.
그 공성훈 작가님의 그 히스토리를 짧게 생각해 보면 회화만이 그 전부는 아니고요.
네.
사실 그 뭐 명상, 설치, 정말 뭐 오브제 작업 정말 다양하게 많이 하셨어요. 많이 하고 이제 2000년대 초반에 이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는 개 연작이 나오게 되고 지금은 이제 회화를 굉장히 많이 하시지만 언제 어느 때 또 변할지 몰라요. 그리고 내용적으로 보면 어떤 그런 미술 제도에 대한 그 불편한, 무언가 강요하고 재단하고 줄 세우고 뭐 이런 거에 대한 불편함을 당시 작품을 통해서 굉장히 리얼하게 소화한 측면이 있었고요.
네. 네.
지금 작품 같은 경우는 곧 우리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작가의 마음을 담고는 있지만 어떤 거대한 자연 앞에서 그 숙명을 알 수 없는 그런 측은한 가련한 삶, 또 불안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 이건 개의 연작을 통해서는 그게 되게 잘 드러나고 있거든요.
네.
어두움 속에서 드러나는 그 개의 희밋한 모습이라든가 또는 뚜렷하지만 내일을 알 수 없는 그런 삶의 가치들은 우리나 똑같지 않습니까?
네.
작가의 어떤 그런 그 심정을 통해서 그 상징적으로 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개연작은 그만큼 언어로서 설명을 할 필요도 없이 그냥 다가오는 그 느낌이 뭔가 뭉클한, 네, 그런 점에서 상당히 호평을 많이 받았어요.
맞아요.
네.
지금도 대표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네.
사실은 설치 작업과 영상 작업을 더 먼저 하셨다는 게 이색적이거든요.
그렇죠.
예, 회화 작업으로 다시 집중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회화는 사실 그림은 어렸을 때부터 워낙 그렸었고, 이제 뭐 안 하겠다는 생각은 안 했었어요.
네.
그 설치나 뭐 이런 거 할 때도. 근데 이제 제가 좀 청개구리라서 그런지 90년대는 사실 회화가 우리 미술계에서 굉장히 이게 좀 풍미를 이뤘다 그럴까? 마치 이제 2000년대에 그 요 몇 년 동안 미술계가 이제 젊은 작가들의 페인팅을 중심으로 호황이었듯이 90년대에도 이제 우리가 88 올림픽 끝나고 이제 그랬던 것 같고, 그 상황에서 제가 이제 회화로 이제 뭘 돌파구를 찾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보였고, 오히려 그때는 이제 설치나 뭐 이런 것들이 사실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설치 미술이라는 말도 없었으니까요.
네.
뭐 그런 말도 잘 몰랐고요. 그래서 그렇긴 한데 그 뭔가 다른 형식을 통해서 어떻게 좀 미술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제 대체로 예술적인 예술을 할 때는 이제 예술을 위한 예술을 한다 그럴까? 그러나 이제 90년대 초에는 제가 생각한 거는 남들이 예술을 위한 예술을 하면 나는 예술에 대한 예술을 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뭐 설치라든가 뭔가